오늘은 마가복음 14장 27절부터 베드로가 모른다고 할 것을 예언하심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너희가 나를 버릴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렇지 않다고 자신 있게 말합니다. 29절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모두가 버릴지라도 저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30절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오늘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나를 모른다고 세 번 말할 것이다. 아멘. 예수님은 잘 알고 계셨습니다. 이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의 연약함, 결심을 할지라도 이 시련 앞에, 환난 앞에 깨어지는 유리처럼 부셔지는 그들의 연약한 마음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이 베드로의 연약함은 또 우리들의 연약함입니다. 자, 베드로는 모르죠. 결심보다 더 강한 힘이 자기 안에 들어있다는 것을. 죄의 권세에 지배되는, 환경에 흔들리는 이 옛사람, 연약한 심령이 베드로 안에 또 우리 안에 들어있습니다. 지금 같아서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막상 부딪히면은 여지없이 무너지고 마는 그 연약한 죄성, 연약성, 부패성이 우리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28장에 보면 자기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연약함을 아는 것이 지혜지요. 그래서 여지없이 베드로는 무너지게 됩니다. 우리들의 연약함을 도와주시는 분이 성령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부활 후에 제자들에게 첫 번 말씀은 샬롬, 너희들에게 평화가 있을지어다. 그 다음 말씀이 숨을 깊게 내쉬시면서 후 하고 너희가 성령을 받아라. 이게 첫 번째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말씀. 제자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성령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그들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분, 성령 세례를 주실 수 있는 분.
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도 성령 받으시길 바랍니다. 성령은 연약한 우리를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게, 죄를 이길 수 있게, 환난을 이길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분이 성령입니다. 성령은 내 안에 들어오시는 하나님입니다. 전능하신 분. 그래서 예수님도 기도하십니다. 십자가를 스스로의 힘으로 지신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를 성령의 힘으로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 바로 이어서 그 겟세마네 동산으로 기도하러 가실 때에 다 데리고 가지 않고 세 제자들만 데리고 가지요. 다른 제자들은, 아홉 제자들은 그 식사하던 자리에 머무르게 하고 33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 그리고 요한을 데리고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매우 근심하며 괴로워하셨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자리에, 이 자리에 우리만 있는 것이 아니고 주님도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 바래요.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나도 너희 중에 함께 있느니라 약속하셨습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간다는 것은 주님의 선택받은 겁니다. 세 제자만 데리고 갑니다. 왜 그랬을까요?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셨다는 것은 은총의 자리입니다. 은혜의 자리입니다. 거기서는 신령한 일이, 신령한 세계가 펼쳐지는 겁니다. 그러나 세 제자들은 예수님의 기도에 동참하지 못했죠. 기도에 방해가 많습니다. 피곤이 방해를 했죠. 졸음이 방해를 했습니다. 또 잡념이 방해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성령 도움 받아야 됩니다. 예수님 보혈로 덮고 성령 하나님 내 기도를 도와주시옵소서. 이 기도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 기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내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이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공간을 주님이 덮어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33절과 34절에 보면 예수님의 괴로워하시는 장면이 나오죠. 방금 봉독했던 예수님께서는 매우 근심하며 괴로워하셨습니다. 우리 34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영혼이 심히 괴로워 죽을 지경이다. 여기서 머무르면서 깨어있으라.
우리 예수님의 연약함, 우리와 똑같은 몸을 가지셨습니다. 그냥 강력한 거인처럼 십자가를 당해서도 못이 박혀서도 하나도 안 아프고 그렇게 배신당했어도 전혀 괴롭지도 않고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처럼 똑같이 두려웠고 똑같이 슬펐고 똑같이 무서웠던 겁니다. 그래서 고민하여 죽을 지경이 되었다. 그런데 그 고민한 그 고통스러운 순간에 기도하러 가셨다는 겁니다. 정말 힘들 때, 정말 고통스러울 때 우리는 어디로 갑니까? 많은 사람들은 거의 술자리를 찾거나, 그렇죠? 게임을 찾거나, 아니면 훌훌 멀리 여행을 가버리거나, 아니면 사람을 만나 하소연을 하거나, 그렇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에 놓고 기도의 자리로 가셨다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습관을 쫓아, 다른 성경에 보니까 습관을 쫓아 기도하러 가셨죠. 늘 가시던 자리, 겟세마네 동산의 그 기도의 자리로 가셨습니다. 그 자리는 제자들도 다 알지요. 거기 가셔서 35절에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께서 조금 더 가셔서 땅에 엎드리셨습니다. 그리고 할 수만 있다면 그때가 지나가 버리기를 기도하셨습니다. 36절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습니다. 아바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으시니 이 잔을 없애 주십시오. 그러나 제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십시오. 예수님의 기도의 시작은 우리들의 평범한 기도와 똑같은 기도를 하십니다. 괴로워서 기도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하나님 아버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 잔이 지나가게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이 잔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기도의 시작은 다 그런 겁니다. 내 고통스러운 문제를 하나님 앞에 아뢰며 하나님 이 고통스러운 이 괴로움을 풀어주시기 원합니다. 이 괴로움이 지나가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내 이 무거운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좋습니다. 그런 기도가 좋습니다. 우리의 괴로움이 올 때에, 우리의 인생에 거친 무서운 문제가 닥쳐올 때 기도의 자리로 간다는 것이 바로 힘과 용기, 우리 인생의 이 답답함과 막힌 문을 돌파할 수 있는 힘, 바로 기도에 있는 겁니다.
그러나 기도가 변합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에 우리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은 더 열심히, 더 간절히 기도하고 있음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가 바뀝니다. 이것을 기도줄이 잡혔다, 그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성령이 그 기도에 개입해 들어오는 겁니다. 성령이 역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기도가 내 기도가 아니고 성령의 기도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도가 되는 겁니다. 그 기도 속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그 감동이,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역사가 그 기도 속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로 변화가 되는 겁니다. 그것이 복이 있죠. 그런데 그 기도는 우리들의 원래 소원과는 거스리고 반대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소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최고의 기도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예수님 그 당신에게는 말로 할 수 없이 고통스럽고 처참하지요. 그러나 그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버리고 천하 만민을 구원하고 원수 마귀의 머리를 깨뜨려버리고 그리고 이 하나님께 영원한 영광이 되는 엄청난 대사건입니다. 작은 일이 아니죠. 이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 들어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사탄의 머리가 깨뜨려집니다. 예수님 한 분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천하 만민 수십억 수백억의 모든 사람의 죄와 저주를 해결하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음부의 권세가 무너지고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예수님의 창이 찔려질 때에 하늘에 올라가는 그 길, 문이 활짝 열어지고 하늘의 성전이 세워지고 하나님께 참된 제사가 드려지고 샘이 터지게 되고 모든 사람이 구원의 문이 활짝 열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 엄청난 이 십자가가 예수님의 순종, 이 고난을 받아주는 순종이 있어야만 되는데 이것은 예수님의 본성, 예수님의 소원과는 반대되는 거죠. 우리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내 소원과 하나님의 소원이 일치할 때도 있습니다만은 그렇지 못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더 좋은 일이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에 더 복된 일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기도가 성령에 감동되는 기도, 성령이 인도해주는 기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최고 받으시는 기도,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내 삶에서, 내 말을 통해서, 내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 하나님이 가장 기뻐 받으시는 기도가 되고, 하나님 그 기도를 이루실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모든 고난을 당하실 때 하나님의 능력이 엄청나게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 십자가 밑에서 조롱을 합니다. 야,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네가 정말 그리스도여거든 십자가에서 한번 내려와 봐라. 그러면 우리가 믿어줄게. 조롱합니다. 그런데 그들을 저주하지 않고 도리어 축복하죠. 아버지, 저들은 저들이 하는 일을 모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찌 사람이 할 수 있는 그런 말입니까? 사람이 할 수 있는 그런 기도입니까? 이것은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그런 기도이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고통을 참으시면서 그 모든 순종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성령의 능력이 예수님 안에 역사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은 기도의 결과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게 하는 것은 기도입니다. 우리들의 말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들의 손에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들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빛이 나타나게 할 수 있는 것은 내 실력, 내 능력이 아니고 성령의 능력인 겁니다. 그런데 기도할 때 그 능력이 우리 안으로 들어오고, 기도할 때 내가 행동할 때 주님이 함께 역사할 수 있는 겁니다. 기도하는 자의 삶은 전혀 다른 차원의 삶을 살게 됩니다. 기도하는 자의 삶은 신령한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기도하는 자의 삶은 거룩한 삶이요, 기도하는 자의 삶은 영원한 삶이 되는 것이요, 기도하는 자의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 기도의 자리가 복된 자리인 겁니다. 영원한 자리가 되는 겁니다. 결코 놓쳐서는 안 돼. 어떤 이 금은 보화보다 더 보배로운 자리가 바로 이 기도의 자리인 겁니다. 기도의 자리는 하늘의 어전 회의에 참여하는 시간입니다. 성경 곳곳에 보니까 하나님의 어전 회의가 열어집니다. 거기에서 결정된 것이 현실 세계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수님도 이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 전에 베드로가 배신할 것을 다 보고 계셨죠. 그리고 베드로를 위해 기도합니다. 내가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위해 기도했다. 그리고 많은 제자들이 다 배신할 것도 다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 것도 다 기도로 보고 계셨죠.
자, 그 영원한 미래의 세계, 신령한 세계를 보고 그것을 움직이는 게 바로 기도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믿어 받을 수 있는 엄청난 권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신령한 세계에 내가 개입하고 그 신령한 세계에 참여하여 그 신령한 세계를 움직일 수 있는 권세, 즉 기도의 권세를 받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기도의 권세 사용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 가지 종류의 기도가 있죠. 물론 금식 기도도 있고 작정 기도도 있고 그렇지만 내가 삶의 현장에서 잠깐 한 10초 드리는 기도도 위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새벽에 오신 그 기도 정말 복된 기도입니다. 하루를 은혜로 덮어주는 그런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모세가 손을 들고 하는 그런 기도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또 함께하는 기도가 능력이 있습니다. 모세 혼자 기도하지 않죠. 아론과 후르가 함께 손을 받쳐주지 않습니까? 함께 마음을 모아 드리는 기도 엄청난 힘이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라고, 우리 기도의 제목 중보기도 힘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라고, 이 기도의 권세로 하나님의 자원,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제자들, 기도의 자리로 뽑혀온 그 세 제자들도 그 기도에, 예수님의 기도에 동참하지 못했습니다. 야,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다냐. 37절 말씀이죠. 자, 기도의 자리로 오기 가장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피곤입니다. 낮에 하루 종일 일하지요. 여러 가지 고민도 많습니다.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몸도 약해지잖아요. 한 30분, 1시간 더 자고 싶잖아요. 그 피곤을 이길 수 있도록 자, 준비도 해야 되겠죠. 그러나 이 기도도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도움 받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기도의 자리에, 기도의 시간에 아버지 참여할 수 있는 복을 허락해 주시길 원합니다. 그런 기도도 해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보면은요, 41절과 42절에 보면, 자, 아직도 자고 있느냐, 아직도 쉬고 있느냐, 그만하면 됐다. 이제 시간이 되었다. 참 중요한 말씀이죠. 여러분, 이 시간은 어둠의 시간입니다. 밤의 시간입니다. 환난의 시간입니다. 이제 예수님의 고난이 시작됐고 제자들에게도 어둠이 덮쳐옵니다.
그 어두움을 이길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 예수님인데 기도하셨던 예수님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무장된 예수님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어려움이 닥쳐옵니다. 환난이 옵니다. 그러나 이길 수 있는 사람은 기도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덧 입은 사람들입니다. 성령이 내 안에 돌아 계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고 기도로 하나님과 교통하는 사람은 환난을 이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려움이 도리어 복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에게 닥쳐왔던 이 엄청난 시련, 엄청난 무서운 일들, 이것이 만민을 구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이루게 됩니다. 부활에 참여하게 되죠. 원수를 멸해버립니다. 최고 가장 무서운 어려운 일을 최고의 복된 순간으로 바꿔버리는 게 바로 기도였다고 하는 겁니다. 어려움은 어려움이 문제가 아닙니다. 어려움 속에서 어떻게 하느냐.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들어가기만 한다면, 환난 속에서 하나님의 도움이 임하기만 한다면, 근데 엄청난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만 한다면은 도리어 그것이 엄청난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는 놀라운 기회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자리가 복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준비가 됐습니다. 세 번의 기도, 한 번이 아니죠. 세 번 기도입니다. 온 힘을 다해. 누가복음 22장 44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기도가 어떻게 기도했는가를 보면은 예수님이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진액을 쏟는 기도입니다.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기도가 있습니다만은 이 시련을 앞에 둔 기도는 간절하게, 간절하게 부르짖는 기도, 간절하게 호소하는 기도. 히브리서 5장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 기도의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도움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하늘이 하나님의 들으심이 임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응답이 임하기를 원하고 우리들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와 우리 교회에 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